안녕하세요. 일과삶입니다. 브런치 작가 가이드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브런치 작가 가이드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요. 오늘은 6번째 브런치 조회, 라이크, 공유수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브런치 조회수, 라이크, 공유수는 어떤 의미인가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신경 안 쓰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브런치에서 통계 버튼을 눌러보지도 않았다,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다라는 분도 계시고요. 꼭 통계 버튼이 아니더라도 이제 우리가 화면상으로 그 본인의 글에서 봤을 때 라이크 수나 뭐 댓글 수, 그 다음에 이제 공유 수는 보이기는 하죠. 근데 조회수는 통계를 들어가야만 볼 수 있는 거긴 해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이신가요? 저에게는 아주 소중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브런치에 글을 쓰는데 최소 하루 이상은 투자하는 것 같거든요. 예, 뭐 빨리 글을 쓴다 하더라도 퇴고도 해야 되고 또 몇 번 읽어가면서 뭐 맞춤법이라든지 의미라든지 구조라든지 뭐 쓰기 전부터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쓰고 나서도 퇴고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최소 하루에서 뭐 일주일 정도 시간을 투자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정성스럽게 쓴 글이 조회수를 봤을 때 뭐 하루 반짝 하고 그 이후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한다면 좀 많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사실 조회수가 좀 중요하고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통계 사이트를 들어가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읽으셨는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like를 하셨는지, 그리고 공유는 또 얼마나 됐는지 그런 게 저는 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왕이면 제가 열심히 썼기 때문에 그 숫자가 이제 올라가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조회수나 라이크, 공유수를 좀 늘릴 수 있을까? 예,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2020년 인생책 20권을 소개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작년 말일에 이 글을 올렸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like가 이제 현재까지 105개, 댓글이 39개, 공유가 70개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제가 쓴 글에 이렇게 like가 100개 정도 넘어가면 신이 나겠죠. 뭐 물론 아주 많은 like를 받으신 분, 뭐 700개 뭐 넘는 분도 봤어요. 그리고 뭐 공유도 100개 넘게 되는 글도 있죠. 저도 뭐 공유가 100개 넘기도 하는 글은 있지만 일단 이 글은 like가 100개가 넘어서 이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이 화면을 캡처를 했고요.
이런 글들이 사실 많이 나오면 좋겠지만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떤 글은 like가 많고 어떤 글은 like가 적고, 그래서 이제 그 이유를 생각해 봤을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독자들의 공감을 많이 얻어내느냐 아니냐. 그래서 글 자체가 좋아야만 조회수나 like나 공유가 많이 되는 건 아주 기본적인 그 교과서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를 좀 떠나서 어떻게 하면 like와 그 조회수, 그다음에 공유수를 좀 늘릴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같은 글이라도 제목이 이 like와 조회수를 좀 다르게 이끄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이제 피드를 통해서 다른 작가분들의 글을 이제 주기적으로 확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지 못한 새 글이 있는지, 피드에 새로운 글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저는 계속 확인을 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모든 글을 다 읽지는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제목을 보고, 아, 이 글 좀 궁금하다. 어떤 내용일까? 제목을 보고 보통 클릭을 하죠. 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책을 이제 선택할 때도 그 기준이 일단 제목에서 끌리는 제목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우리가 책을 집어들 것이냐 말 것이냐, 클릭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런치 글도 제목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목을 쓸 건지, 제목과 관련해서 많은 이제 책도 있고, 그리고 이제 브런치 글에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급적이면 매력적인 제목으로 글을 작성해 보면 어떨까, 그런 제안을 드려봅니다. 저도 제목을 정했다가 몇 번을 바꿔요. 이 제목이 더 좋을까, 저 제목이 좋을까. 제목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은 블로그 유입이에요. 저는 이제 그 브런치 작가가 되면서 브런치 작가만 처음엔 했죠. 블로그는 거의 쓰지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그 사실 이제 브런치에도 글을 발행을 하고 또 블로그에도 글을 발행하는 게 약간 이중적인 그 시간에 노력이 필요하고 사실 좀 많이 귀찮잖아요. 브런치만 하고 말았는데 블로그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는 굳이 뭐 블로그까지 할 필요가 있나? 라고 했지만 블로그를 통해서 브런치로 또 유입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에도 카피를 해서 내용은 어차피 똑같은 글이니까 브런치에도 발행한 글을 조금 번거롭지만 복사를 해서 블로그에도 발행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조회수가 조금이라도 더 늘어난다. 그래서 이제 예시를 들어서 제 화면 브런치 통계 자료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날 같은 경우에는 브런치를 통해서 물론 뭐 조회가 들어온 것도 있지만 기타를 봤을 때 블로그를 통해서, 이날은 블로그를 통해서 들어온 게 사실 많지는 않아요. 평소에 이거보다 더 블로그를 통해서 들어온 게 사실 더 많기도 합니다. 근데 이날은 좀, 이 예시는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블로그를 통해서 들어온 게 지금 15건, 10건, 총 25건의 조회수가 블로그를 통해서 들어왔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검색을 통해서도 많이 들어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 같아요. 검색을 통해서 벌써 85건이나 검색을 통해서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이겠죠. 네이버닷컴이나 다음넷이나 빙이나. 그리고 저는 이제 유튜브도 하는데 유튜브를 통해서도 가끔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채널을 다양화할 필요가 있다. 채널을 다양하게 하면 할수록 이렇게 유입되는 게 많다. 그리고 SNS를 통해서도 보면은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들어오기도 하고 카카오톡 샵 탭을 통해서도 또 들어오기도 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많이 오픈하는 게 좋겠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세 번째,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브런치의 글을 발행을 하면 지인들에게 아니면 함께 글을 쓰는 분들에게 어떤 단톡방이 있다면 그 단톡방에다가 아, 나 오늘 이런 글을 올렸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적극적으로 홍보하면 카톡방을 통해서 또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그게 좀 없어 보일 수 있다라고 판단하신다면 <laughs> 어쩔 수 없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조회수는 좀 많이 늘어난다. 내 글을 많이 홍보하고 알릴수록 조회수가 늘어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고민 때문에 만든 이제 글쓰기 모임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브런치 구독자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로 제가 소개해 드렸던 모임이기도 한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면 4주 동안 주 1회 글을 쓰는 모임이긴 해요. 그런데 그냥 단순하게 글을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관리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10명 정도만 딱 모집을 해서 10명끼리 서로 구독하고 이웃 추가를 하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글을 한 편을 쓰는데 상대의 글에다가 라이크와 댓글을 반드시 쓰도록 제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적어도 일주일에 한 편 내 글은 누군가가 라이크와 댓글을 달아주는 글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다, 뭐, 이거는 좀 약간, 협의를 통해 가지고 멤버 간에 서로 이제 서로 서로 도와주는 그런 느낌도 있기는 한데 사실, 이렇게 함으로써 사실 글쓰기에도 도움이 돼요. 다른 사람 글을 또 읽으면서 내 어떤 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생각도 하기도 하고 글감도 또 떠오르기도 하고 그런 차원에서 도움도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이제 어떤 브런치 작가의 글을 들어갔는데 거기에 댓글도 많고 like도 많으면 나도 모르게 또 댓글도 달고 싶고 like를 눌러보고 싶기도 하고 그런 마음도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동기부여가 됩니다. 글을 꾸준하게 쓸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이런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조회수나 like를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그 공유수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페이스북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페이스북을 쓰지 않는 분도 계시죠. 네, 페이스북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올드하다? 그래서 요즘 인스타를 많이 쓰시긴 하시는데, 지금 브런치 상에서 이제 공유를 했을 때 공유 카운트가 올라가는 것은 페이스북이 가장 그래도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 페이스북에도 공유할 때가 가끔 있지만 저는 페이지를 별도로 만들었어요. 제 브런치 name과 똑같은 Work and Life라는 페이지를 만들어 가지고 그 페이지에는 제가 브런치를 발행할 때마다 다 무조건 제 페이지에다가 이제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들에게 그 페이지를 구독하도록 많이 이제 계속 친구 초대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글 같은 경우는 공유가 70개인데 이 70개가 된 이유가 지금 페이스북 화면을 캡처한 건데요. 이게 좀 지금 밑에 좀 잘리긴 했는데 이 페이스북 화면에서 그 like를 누르신 분이 38명이고 댓글이 8개가 달렸어요. 그래서 그게 합쳐져서 모든 게 다 이 공유수로 카운트가 됩니다. 그래서 like한 숫자, 그 다음에 댓글, 뭐 대댓글 모든 게 다 카운트가 되기 때문에 페이스북에 공유를 했을 때 이 공유수가 자동으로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하기로는 사실 이 페이스북을 통한 공유 이 숫자는 사실 좀 의미가 조금 약하다. 왜냐하면은 누구라도 뭐 페이스북에서 글을 보지도 않고 like 눌러도 이 숫자가 올라가고요. 페이스북에 그 글에 대해서 댓글만 달아도 이 카운트가 올라가거든요. 하지만 like 같은 경우에는 브런치 페이지를 들어와서 like를 누르지 않는 한은 like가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떤 글이 인기 있는 글인가라고 판단할 때는 이 공유수보다는 like 수가 더 이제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유수가 좀 많은 게 아무래도 사람들의 반응이 좀 있는 글이구나라는 느낌을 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방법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우리가 그 브런치 글 위에서 봤을 때 이 세 개가 like, 댓글, 그다음에 공유수가 아무래도 많은 게 브런치 작가로서는 조금 자존심도 올라가고 기분도 좋고 동기부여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조회수를 늘리고 그다음에 like 수도 늘리고 공유수도 늘리시나요? 네, 그런 방법을 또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브런치 작가 가이드로 브런치 조회, 라이크, 공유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시리즈로 쭉 이 순서대로 진행을 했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브런치에서 어떻게 소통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브런치 작가 가이드 시리즈를 마칠 예정입니다. 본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